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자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연약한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삶을 지켜주셔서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돌이켜보면 많은 순간 주어진 상황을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염려하고 불평할 때가 많았습니다. 주께서 부활하시어 우리 옆에 걷고 계신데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이 여전히 무덤에 갇혀 계신 것처럼 낙담한 모습을 가질 때도 있었습니다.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광스러운 신분을 가진 사실과 금과 보화로 살 수 없는 영생을 약속받았음을 기억하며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하늘 백성의 삶을 살아감을 통해 나의 동료와 이웃, 친구와 가족들이 우리가 가진 복을 궁금해하고 부러워하며 교회에 나오는 데까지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지속되고 있고 대만 해협에서 긴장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한반도의 상황 또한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세계의 강대국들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하는 대한민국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대통령과 지도자들이 균형 있고 지혜롭게 외교를 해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외교 정책이 국민들의 삶과 직결되는 현실 속에서 정치 외교를 담당하는 지도자들의 잘못된 판단이 국민들의 삶에 큰 고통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코로나가 많이 안정화되어 일상생활이 회복되고 교회에서의 사역 또한 회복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3년 만에 선교학교를 다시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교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정립하며 신림교회에 주신 선교 사명을 다시 새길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5월달 키르기즈스탄 비전 트립 팀을 시작으로 베트남, 일본 단기 선교를 떠나게 되고 중국 비전 트립도 기도하며 준비 중에 있습니다. 신림 단기팀들이 밟는 땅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며 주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현지에 있는 선교사님과 연합을 이루어 서로에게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학업이나 직장 일을 위해 이 땅에 들어와 있는 많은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면서 다양한 어려움과 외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교회가 벗이 되어주고 실질적인 도움까지 줄 수 있게 하셔서 이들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전준식 목사님 통하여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게 하시고 예배드리는 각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진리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호산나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찬양드리는 찬양대원들과 예배자들 모두에게 은혜와 감사의 찬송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와 구주가 되심을 다시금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진리이시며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